코로9 아, 사망자가 하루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국내에 처음 감 74일 만에 아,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너 어디야? 안녕. 아 편의점. 우리 어려서 안 걸려. 코 앞에서 봐. 감사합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통해서 마스크 착용과 손쉽게 개인의 인생 철저히 지킬 수 있다. 코로나19 예방 안전 수칙 하나 비누를 이용해서 손을 자주 씻기 둘 호흡기 위생 관리 셋 다른 사람과 일정 거리 유지하기 넷눈코입 만지지 않기 다섯 조기 치료받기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하여 가원 보리국단과 함께